쉬운유형 갑니다. 듣기 하시면서 풀어도 되는데 좀 아직까지 이제 듣기가 불안하고 한 친구들은 듣기 공부하시고요. 그래서 이 지문에 시간 두고 푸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듣기 맞추고 이 문제 맞추면 기본 육십 점 가까이 나온다고 했어요. 알았죠? 그리고 선생님이 유형시키는, 연습시키는 거 조금만 풀어주시면 알겠죠? 기본 삼 등급 이상부터 출발하실 거고 금방 이제 이 등급, 일 등급 가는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갑니다. 십팔 번. 쌤이 상반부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중하반부 이렇게 I would like to라는 표현이죠. 나는 요청하고 싶다. 됐습니까? 요청하고 싶다고요. 당신에게 뭐 해달라고? 확인해달라고요. 됐죠? 어, 요청하고 부탁하는 거죠. If 그게 나- 당신의 보트에 있는지. 그럼 그게 뭔지 찾으면 되거든요. 거기 보면 내 휴대폰 케이스를 left behind 깜빡 놔뒀다고요. 됐죠? 그래서 뭐 분실물 발견 시 연락을 부탁하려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요, 요 표현이죠. 당신이 let me know. 다- 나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실수 없이 푸는 연습해 주셔야 돼요. 이 유형은요. 자, 여기 모르는 단어 없도록 당황, 무관심, 그 다음에 기분 좋은 거, 실망하는 거, 활기찬 거, 부끄러운 거, 긴장, touched, 감동 먹은 거. 알았죠? scared, 두렵고 편안한 거. 단어 여기부터 먼저 외운다고 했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오니까 쭉쭉 읽어주시면 돼요. 자, 이때 매튜의 엄마가 매튜에게 말했습니다. 그녀가 그를 공원에 데리고 갈 거라고. big smile까지 읽고 얘가 될 확률이 높죠. 공원에 데리고 가려고 했으니까. 큰, 자, 큰 미소가 됐죠. 그의 얼굴에 나왔다라는 거야. 가로질러서. 됐습니까? 그의 얼굴 전체에 큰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 하면 되는데 혹시 걱정되면 갑자기 이런 거 변하죠. 엄마가 phone call을 받았고 자, 그들이 떠나야 된다고 했습니다. 심장이 내려앉았다고. 그래서 실망 답은 이 번. 자, 그 다음 갑니다. 이십 번. 어렵지 않아요. 이 유형. 알았죠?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면 조금 더 시간 두고 읽으셔도 됩니다. 됐나요? 상반부에 문제 나올 수 있지만 중하반부 위주로 의견 주는 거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나요? 볼게요. 여기 뭐 그러나 또 그러나 하지만 너는 너의 미팅을 더 생산적이고 유용하게 만들 수 있어요. 수단이 뭔데요? By가 해결책이지. 뭐 함으로써요? 미리 준비함으로써. in advance라는 표현만 알면 되죠. 미리. 미리 준비하라. 알았죠? 그 회의를 미리 작성하여 공유해야 된다. 답은 오 번. 됐습니까? 너는 만들어야 돼.
됐습니까? 아이템 목록을요. 논의될. 그리고 뭐하라? 공유하라. 이렇게 다 나오죠. 이 should 형식에서 다 주고 있다라는 거야. 됐나요? 다른 참가자들과. 됐죠? 얘는 대조고 얘는 역접입니다. 근데 평균적으로는, 자, 미팅은 좋은 건데 창의적인 사고를 장려한다고요. 근데 평균적으로 미팅 참가자들은 삼분의 일, one third 이런 표현 알아야 돼요. 삼분의 일. 자, 비생산적일 수 있다고 얘기해요. 하지만 반론 줍니다. 너는 너의 미팅을 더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어떻게 해요? By. 미리. 알았죠? 그래서 이 미리가 핵심입니다. 됐죠? 답은 오 번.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주제문에 줄 긋고 모르는 단어 외워주시면 된다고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도표 오, 사, 삼 혹은 삼, 사, 오 해주시면 돼요. 이천십오 년도에 쫓아가면 되겠죠. 이천십오 년도에 자, 미국 household 가정의 비율입니다. 애완동물을 가진 뭐 그 내용이 나오고 있겠죠. 비율은 삼 퍼센트 포인트 더 낮습니다. 됐나요? 뭐보다요? 이천이십 년보다. 됐나요? 그럼 이천이십 년 볼게요. 육십칠이죠. 이천이십 년도는 육십칠이고 얘는 육십오니까 삼 퍼센트가 아니라 이 퍼센트. 답은 오 번. 됐나요? 자, 그 다음 내려갑시다. 자, 이렇게 구체적인 명사들, 알았죠? 명사 위주로 빨리 찾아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연도 나오면 천구백칠십오 년 여기 나오죠? 자, 그는 콜라보, 알았죠? collaborate, 협업을 했다라는 거야. Flutist하고요. 플룻 연주자와 협업했다. 맞죠? 성공적인 영화 음악 작곡가였다. 됐습니까? 그러면 그 부분을 찾아주면 되겠죠? 성공적인 영화 음악 작곡가였다. 이렇게 나오죠? 성공적인 success라는 단어만 알면 빨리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film, 영화입니다. 알았죠? 그 다음 composer이 작곡가. 됐나요? 자, 이십 대 best piano player라는 이 고유명사 딱 찾아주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어, 상, 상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이렇게 대문자로 나오죠. best player. 됐나요? 자, 자, 이분은 됐습니까? became 유명해졌습니다. 언제요? 이십 대가 아니고 십 대가 되겠습니다. 알았죠? 이십 대는 twenties가 될 거고 teenager가 십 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 대가 아닙니다. 답은 삼 번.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마찬가지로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자, 일치하지 않는 거잖아요. 일치하지, 딴 게 다 맞고, 딴 게 다 맞다 이거야. 물병과 수건을 가져와야 된다. 됐습니까? 물병과 수건을 가져와야 된다. 됐나요? 자, what to bring 가져올 거, 물병, 수건 이렇게 다 바로 되죠. 참가비에 간식비가 포함되지 않는다. include snack, 간식이 포함된다니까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 답은 사 번.
됐나요? 자기 방어 훈련 이런 거 빨리빨리 찾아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 내려갑니다. 이십팔 번. 요번에는 뭐예요? 일치하는 겁니다. 알았죠? 딴 게 다 틀리고 일치하는 거 하나라는 거야. 공장 내부에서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 자, 사진을 찍는 것은 됐나요? 일치하는 거예요. 허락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가능하다. 틀렸죠. 마스크 착용은 참여자의 마스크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는 건 요구된다는 거죠. 선택사항 아닙니다. 반드시 요구되는 거예요. 마스크 착용 필수. 네 가지 종류의 초콜릿. 초콜릿 찾으러 가면 되겠죠. 자, 세 가지 타입의 초콜릿을 맛본다고 돼 있네요. 네 가지가 아니겠네. 그죠? 당황하지 마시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다 틀렸죠. 초콜릿 제조 과정을 볼 수 있다. 과정, 프로세스, 초콜릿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활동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사, 삼이 맞으면 이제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일 번은 뭐 거의 없거나 아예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어요. 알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읽을 분들은 읽으시고요. 그리고 어법 갑니다. 자, has 수일치 문제입니다. 수일치요. 됐어요? 자, 주어 찾으러 갈 거야. 알았죠? 자, 모든 기술 어떤 하이테크 장비에도 불구하고요. that은 관계사절이니까 이렇게 딱 끊어주고요. 전치사구 요까지요. 종이 사용은 미국에서의 종이 사용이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has 맞죠? 종이 사용이 단수니까 됐습니까? 얘는 선생님이 좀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법 문제니까 빨리 관계사절 끊고 전치사구예요. 그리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수일치는 맨 앞에 있는 명사 찾으러 가면 돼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that 나오잖아요. That 나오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답이 아닌데 앞뒤 구조만 봐주면 됩니다. 자, 종이는 not the 유일한 자원이 아니야. 우리가 사용하는. 됐나요? 그럼 뒤에 of의 목적어가 없죠? 쌤이 전치사는 뒤에 명사 하나 달아야 되거든요. 근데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명사 있고 목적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됐습니까? 자, 그 다음 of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ing 맞죠? 그 다음 사 번 형용사 부사 문제는 이제 앞에 있는 동사나 준동사를 보는 거예요. 자, make는 여기 형용사 써야 된다고요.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우리를 자, dependent 의존하게 만든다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대동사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형식부터 형용사 부사 문제에서 make, find, consider 동사 좀 외워주세요. 그 다음에 think, believe, keep. 자, 이런 동사는 오형식 구조로 알겠죠? 여기에 목적어 적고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 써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형용사 부사 문제에서는 이 동사 정도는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요 동사요. 얘들 보이면 여기 형용사 와야 된다 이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답은 사 번. 그리고 오 번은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얘는 과거로 왔으니까 이 did가 오면 대동사 문제 앞에 일반 동사 있는지 확인해 달라는 겁니다. 의미를. 자, 우리는 이용합니다. 스물일곱 배 더 많은 산업 재료를 이용하죠. such as는 예시니까요. 이용하다 일반 동사죠. 자, 우리가 단지 뭐야, 일 세기 전에 이용했던 것보다, 즉 앞에 있는 동사가 use니까 원래 used의 의미를 받는 일반 동사입니다. 대동사 문제는 간단해요. 앞에 비동사인지 일반 동사인지 의미를 받아올 수 있는 거 그것만 잡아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 번 수일치, 이 번 관계사, 삼 번 동명사 ing, 그 다음에 사 번 형용사 부사, 오 번 대동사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됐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장문으로 넘어갑니다. 됐죠? 자, 선생님 장문 다시 얘기합니다. 웬만하면 해피엔딩, 좋은 쪽으로 끝나고 스토리요. 그래서 문제 해결 구성을 가지고 있고, 자, 해피엔딩이 아닌 경우는 한쪽은 잘 되고 한쪽은 안 되거나, 안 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후회하면서 끝나는 걸 정도가 됩니다. A는 열심히 읽어주시고 B skip하고 C, D 중에 하나로 빨리 가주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C로 연결이 됐다면 끝부분을 먼저 읽어서 좀 뭔가 결말에 놓을 수 있는 거 있는지부터 찾아주시면 돼요. 자, 옛날에 한 농부가 그의 소중한 시계를 잃어버렸습니다. 됐죠? 헛간에서 일하는 동안. 됐죠? 자, it may have appeared to be 인 것처럼 보여요. 일반적인 시계처럼 보일 수 있지만, 됐나요? 그것은 많은 행복한 어린 시절 기억을 가져다 준 거야. 농부에게는 아주 소중한 거죠. 됐죠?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에게는. 그러면 농부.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리고 얘 농부까지 딱 잡았단 말이야. 됐죠? 자, 그걸 찾은 후에 오랫동안 그 농부는 지치게 됐죠. 문제 상황 나왔죠? 그다음에 요거 다음에 이제 올 거 찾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올라가 봅시다. 자, C하고 D 중에 연결을 잡아주시면 돼요. 됐나요? 가보자. 얼마 후에 a little 됐습니까? A little while 얼마 후에 그 소년은 안 되죠. 자, 그러나 그 지친 농부는 괜찮죠? 아까 exhaust 지치다고 tired 같은 단어입니다. 원하지 않았죠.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찾는 걸. 됐습니까? 그래서 요청을 했죠. 한 그룹의 아이들이니까 이제 그 소년이 나와도 돼요. 됐지? 그 밖에서 놀고 있는 애들한테 도와달라고 했죠. 됐습니까? 그는 약속했습니다. 됐나요? 매력적인 보상을요. 그러니까 그까지 또 뭐야, 농부 딱 잡아놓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요? D가 먼저인 걸 알았으니까 이제 뭐요? 끝부분을 먼저 읽어볼 거야. 그러면 여기 그는 기뻐했습니다. 느낌 오죠? 그의 시계를 되찾아서. 그러니까 B 순서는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B, 어, B, D, 그 다음에 B, 됐나요? C 이렇게 딱 잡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화면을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이게 답부터 얘기해 주고요. B, D, C니까 답 사 번 딱 체크하시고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 뭐 해주시면 된다고요? 대명사 문제 딱 해결해 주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D까지 봤으니까 됐나요? 그러면 C를 보면 되겠죠. 얼마 후에 그 소년은 그 농부의 시계를 그의 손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는 어, 정말 놀랐죠. 그러면 앞에 있는 누구의 농부가 되겠네요. 답은 B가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럼 볼게요. 농부는 did not 원하지 않았죠. lose out on 어떠한 기회도요. 그 시계를 찾을. 그래서 그가 헛간 안으로 들어가도록 했다라는 거야. 그는 누구예요? 한 어린 소년이 나오죠. 그에게 와서 요청했죠. 농부에게 그에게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그래서 그를 안으로 넣었던 거죠. 답은 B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한 소년, 나머지는 농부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지워보겠습니다. 마지막 사십오 번. 아이들 중 일부는 지쳐서 시계 찾는 걸 포기했다. 뒤에 있다고 했죠. 됐습니까? 그러면 어디 있습니까? 어. 자, 그걸 찾은 오랜 시간 후에 아이들 중에 몇몇은 지쳐서 포기했다 나오죠. 자, 아이들은 시계를 찾기 위해 헛간을 뛰쳐나왔다. 찾으러 갈까요? 어, 그러면 여기서 자, 그는 약속했습니다. 매력적인 보상을요. 그걸 찾는. 자, 그 보상을 듣고 나서 아이들은 서둘러서 어디로? 헛간 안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안밖 개념으로 찾기 위해 헛간을 뛰쳐나왔다가 아니고 헛간 안으로 들어갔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래서 쉬운 유형 마칩니다.